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어제 밤새 비는 내리고 아침에 지금 비가 한두 방울씩 내리면서 소강 상태네요. 산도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낚시할 자리도 없고 해서 오늘은 집에서 님들과 함께 우리가 즐겨 먹는 옥수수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네요. 한방에서는 옥수수 수염을 옥미수라 하며 이뇨작용이 탁월해 소변 배출을 원활하게 하며 혈압을 내리고 담즙의 분비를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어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되었네요. 옥수수 수염은 알칼리 성질이라 체내의 산성도를 낮춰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네요. 옥수수 수염에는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오메가육 등이 많은 성분이 함유되어 현대의학에서는 항산화 작용과 항암작용의 효능이 있다라는 연구 논문이 발표되기도 했네요. 옥수수 수염의 성분과 약리작용 및 효능은 영상 하단에 기록하겠습니다. 옥수수 수염은 채취하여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 약재로 사용하네요. 옛 한방과 민방에서도 많이 활용하였으며 옥수수 수염을 이용한 차들이 상품화되어 있지만 직접 차를 만들어 드시는 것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옥수수 수염의 부작용으로는 임산부와 신장 기능이 약한 분과 냉증 환자는 섭취를 피하시고 과다 복용 시 탈수 현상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말린 옥수수 수염 삼십 그램과 물 일 점 오 리터, 물이 끓으면 약불로 조절 후 약 이십 분 끓여서 하루 삼 회에서 사 회에 걸쳐 섭취하시면 효과적이네요. 그래서 도시에서도 옥수수 수염차를 얼마든지 직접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옥수수 껍질을 다 벗긴 걸 사지 마시고요. 겉껍질만 좀 벗기고 이렇게 수염이 남은 옥수수를 구입하셔서 옥수수는 맛있게 쪄서 드시고 이 수염은 따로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반 상품화된 옥수수 차는 거기에 향신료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본인들이 직접 만들어 드시는 차가 훨씬 더 안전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님들과 함께 이 옥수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